할렐루야, 아멘. 우리 이 시간 좌우에 있는 사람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좌우만 하면 조금 그러니까 앞뒤로도 한번 인사해 볼까요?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많이 사랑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함께 사랑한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어, 정말로 삶 가운데에서 사랑을 하고 계십니까? 내 삶 가운데 사랑이 넘치고 계십니까? 어, 기독교는 흔히들 이제 사랑의 종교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성경은 사랑을 강조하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기독교와 사랑은 절대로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어, 그리고 성경에서 가장 진하게 그리고 농도 깊은 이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함께 읽으신 아가서입니다. 사실 아가서는 이제 문학적으로 봤을 때 고대 사랑시로 이제 분류되는 장르로서 이는 맑을 아자에 노래 가자를 써가지고 맑은 노래 혹은 아름다운 노래라고 이제 뜻을 지닌 그러한 책입니다. 원어 성경에서는 이제 쉴 하시림, 즉 이제 노래 중에 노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아가서는 이제 굉장히 아름다운 표현들 그리고 아름다운 비유를 통해서 남녀 간의 어떠한 사랑을 잘 나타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지는 문제는 이거죠. 이 노래 중에 노래 그리고 아름다운 노래라고 일컬어지는 이 고대의 사랑시가 왜 성경에 그리고 정경에 실리게 되었는가? 더군다나 이 아가서는 여호와라는 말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데, 물론 비유적으로 뭐 여호와의 불이라는 단어가 나오기는 하지만 직접적인 여호와라는 표현이 나오지 않는데 도대체 왜 이 아가서가 정경으로 인정될 수 있었는가? 어, 사실 아가서가 이제 정경에 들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문제가 되는 거는, 이슈가 되는 거는 어, 에로티시즘과 이제 굉장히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로티시즘, 즉 문학이나 예술과 관련해서 이제 성적 결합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가볍게 표현하거나 혹은 그것을 상상할 수 있는 이미지적인 것들로 이거를 표현하는 그런 기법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성경과 그리고 에로티시즘은 양립할 수 없는 그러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서 강조하는 이제 거룩의 개념은 성적 방종을 철저하게 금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우리는 아가서와 관련해서 이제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됩니다. 정경임을 포기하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이 에로티시즘이라는 딱지를 떼어버리거나.
자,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아가서는 정경임이 분명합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이 노래를 쓴 기자가 이제 솔로몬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죠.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은 이제 에이디 구십 년에 랍비, 유대인들 랍비들의 모임인 이제 얌니아 공의회에서 총 삼십구 권의 구약 성경이 정경으로 이제 인정이 됐는데, 이 정경의 기준이 무엇인가? 뭐 거룩한 글인가, 신성한 글인가, 권위가 있는 글인가, 뭐 선지자 시기에 나온 글이 맞는가와 같은 이러한 기준들이 거쳐졌고, 그를 통해서 이 아가서가 정경으로 채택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문제는 이거죠. 에로티시즘, 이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어, 실제로 아가서는 성경이라고 바라보기에 굉장히 농도가 짙은 좀 그런, 아, 괜찮나 싶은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가령 이런 거죠. 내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꿀을 먹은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자, 사실 이거 처음에 읽을 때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이게 진짜 이게 성경이 맞나? 이거 이런 말을 사용해도 되나? 이거 좀 읽어도 되는 건가? 아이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불편함이 느껴졌다라는 거죠. 근데 이건 비단 저만의 문제는 아니죠, 사실. 어, 과거에 유대교에서는 이제 서른 살이 되기 이전에 이 아가서를 읽지 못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이 그게 조금 낮아지기는 했지만 과거에는 이 아가서를 접하는 것이 좀 금지되었다라고 합니다. 뭐 물론 단순히 그 표현이 뭐 적나라했다라기 때문만은 아니고 자칫 이제 아직 신앙이 좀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이 좀 어떤 성숙하게 여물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이 아가서가 세속적인 것으로 이제 평가가 절하될 수 있는 그러한 위험성이 있었기 때문에 제한을 둔 것이지, 뭐 단순히 이 아가서가 정말 너무나 안 좋은 책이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금지가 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가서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건 사실입니다. 유대학자들은 이 아가서에 대해서 오히려 정경 중에 정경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것을 귀하게 여기고, 또 아가서는 유대인들의 명절, 특별히 유월절에 낭독이 될 정도로 굉장히 귀한 책으로 여겨집니다. 자, 그렇다면 아가서가 이토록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는 아가서가 모든 성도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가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사실 아가서는 언뜻 보기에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을 정도로 그 명확한 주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뭐죠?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사랑. 딱 봐도 아, 이거 사랑에 대한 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사랑의 주체가 단순히 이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라면은 당연히 아가서는 오늘날 우리와 함께하지 못했을 겁니다.
어, 아가서가 말하고자 하는 사랑은 그것보다 훨씬 더 높은 단계의 사랑에 대해서 말하자, 말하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신학자 에드워드 영은 아가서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가서는 단지 인간의 사랑의 순결성에 대해서만 말하는 것이 아니다. 정경의 한 부분으로서 이 책은 우리 인간의 사랑보다 더 순결한 한 사랑이 있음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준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인간의 사랑보다 더 순결한 그 한 사랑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거죠. 아가서가 오늘날 우리 곁에 함께하는 이유, 그리고 정경 중에 정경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가서는 단순히 문자적으로 보이는 내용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깊은 곳에는 이제 더 깊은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가령 이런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한테 야, 밥 한번 먹자라고 이제 말을 하면은 이거는 일차원적으로 바라보면 당연히 야, 밥 먹자 이런 거겠지만 그 뒤에는 나는 당신과 이후에 또 다른 시간을 가지고 싶어요. 혹은 당신과 좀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뭐 이런 말의 의미가 이제 담겨져 있는 거죠. 이처럼 아가서는 문자 이상의 깊은 어떤 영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교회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인간의 사랑을 초월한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길 소원합니다. 자, 본문의 말씀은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가서의 마지막 장인 팔 장 말씀으로서 이 아가서의 핵심적인 사상, 고귀한 사랑을 가장 잘 담아낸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사 절까지를 바라보게 되면은 사랑하는 임과 항상 가깝게 있고 싶고 또 사랑을 구체적으로 나누고 싶어하는 이 여인의 열정적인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오는 표현을 통해서 이 여인의 그 사랑을 대하는 마음, 그 마음이 점점 더 발전되어가는 사랑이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일 절을 좀 볼까요? 여인이 이렇게 말하죠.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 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다. 자, 이걸 지금 우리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조금 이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뭐 종종 길거리에서 입을 맞추는 그런 좀 남사스러운 남녀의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러한 남녀의 모습을 딱 보게 됐을 때 생각하는 게 뭔가요? 아, 저 사람들은 연인 관계겠구나. 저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는 어떤 연인 관계 혹은 부부 관계, 그러한 관계겠구나라고 생각하지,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아, 저 사람들은 남매 관계구나, 저 사람들은 가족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유대인의 문화에서는 이게 사실 정반대의 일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이제 공공연한 장소에서 스킨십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가족끼리만 가능했었던 일이고, 연인 관계에서는 이 스킨십을 하는 것이 해서는 안 될 일로 분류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관점에서 생각할 때 연인이 지금 진정으로 바라고 있는 게 도대체 뭡니까? 당신이 진짜 내 오빠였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내 사랑하는 임과 내가 사랑하는 당신과 어디에서나 사랑을 나누고 싶다. 나는 지금 뭔가 남들의 그러한 눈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나 우리의 사랑이 나누어질 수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 사랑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알지 못하는 곳에서만 표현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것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에서나 사랑을 나누고 싶다. 즉, 나는 우리의 사랑이 숨겨지지 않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그녀가 이전에 사랑한 이 사랑의 표현들에는 적당히 좀 폐쇄적인 느낌들이 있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여인은 지금 정확하게 밖에서라는 표현을 하고 있죠. 밖에서 이제 이걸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생각하면 지금까지는 어디에서 우리의 사랑을 표현했다는 거예요? 안에서 표현했다는 거예요. 남들이 볼 수 있는 밖에서 한 게 아니라 안에서 우리의 사랑을 나눴다라는 거죠. 어, 잠깐 앞장인 칠 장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좀 보면은 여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라고 말을 해요. 들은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장소를 말합니다. 뭔가 들판, 광야 뭐 이런 곳은 사람들이 쉽게 다니지 않는 그런 곳을 말하죠. 그리고 이제 성경은 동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새번역 성경으로 보게 되면은 숲속이라고 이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숲속 역시 마찬가지죠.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 장소, 사람들이 나를 발견할 수 없는 장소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유숙하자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함께 밤을 보내자라는 의미입니다. 보통 대낮은 공개적인 시간을 말하고 이 밤, 저녁은 비공개적인 시간을 좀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어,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갈 때에도 밤에 이제 조금 몰래 찾아가기도 했고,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갈 때에도 밤에 찾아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 조금 남들 몰래 이것을 행해야 하는 시간, 그때 이제 찾아갔다라는 거죠. 이처럼 이 여인 역시 이 조금 숨겨진 형태의 사랑을 지금까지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말하죠. 당신이 내 오라비였으면 좋겠어요. 나는 우리의 사랑이 어디에서나 표현되고 싶어요. 즉 나는 우리의 사랑이 공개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공개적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이 사랑은 감추어지지 않는 거죠. 사랑을 너무나 하면은 쉽게 감추어지지 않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학부생일 때 이제 비밀 연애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남들 몰래 누굴 만났어요, 제가 학부생일 때. 근데 제 딴에는 굉장히 잘 감췄어요. 하, 이 비밀이다. 남들한테 말하지 않겠다. 우리끼리만 알고 있는 거다라고 했는데 사실 우리 둘만 그러고 있었지 남들은 모두 다 알고 있었습니다. 아, 쟤네 둘이 연애하고 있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제가 알게 모르게 남들 앞에서 이것을 드러내고 싶어서 어떠한 티를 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사랑이라는 것은 드러나기를 원한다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스스로 해볼 수 있는 질문은 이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도대체 어떠한가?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사랑은 도대체 어떠한가? 현대사회는 점점 더 종교를 공개하기가 어려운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내 종교를 말하는 것이 좀 부끄러운, 남들 앞에서 종교를 감추어야만 하는 그런 사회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심지어 요즘 청년들은 이력서를 쓸 때 이 종교란에다가 기독교를 쓴다라는 것을 굉장히 망설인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종교란에다가 내가 기독교라고 썼는데 이게 나중에 나한테 어떤 불이익이 되면 어떡하나, 뭔가 이 기독교라고 쓰게 됨으로 말미암아 뭔가 아 얘는 좀 많이 시간이 안 되는구나, 뭐 그런 식으로 여겨져서 불이익을 당하면 어떡하나라고 생각하면서 어, 종교를 조금 감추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감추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이 사랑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온 천하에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공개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자, 이 질문을 가지고 이제 이어서 성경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이 절부터는 이 드러나고 나타내길 원하는 사랑이 더욱 커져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 이 절에서 여인은 이렇게 말하죠. 사랑하는 임을 어머니의 방으로 데리고 가 석류즙을 마시게 하겠다. 그리고 삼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았으리라. 자, 어떤 장면이 연상이 되십니까? 먼저 석류즙을 마신다라는 것은 고대 문학에서 이제 좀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 어, 이 표현은 남녀가 하나가 되는 모습, 그리고 혹은 뭐 그러한 단계로 나아가는 그러한 것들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삼 절을 보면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죠. 남자가 이제 왼손은 여자의 머리에 이렇게 대고 있고 오른손으로 여자를 안고 있다. 뭔가 이걸 딱 우리가 머릿속으로 상상만 해도 이 남녀의 모습이 굉장히 하나로 합쳐져 있구나라는 것을 쉽게 어, 머릿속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사람은 누구나 사랑에 빠지면은 이제 그 사랑이 성장하게 되면은 그 사람과 하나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건 절대로 부끄러운 것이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질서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사랑이 발전하게 되면은 하나가 되고 싶은 것은 당연한 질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가 된다라는 것을 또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연합하다, 연합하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너무나 커져가게 되면은 우리는 그와 연합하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더 이상 나는 나, 그는 그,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살게 되는 그러한 삶을 소망하고 그러한 삶을 꿈꾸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로 이제 나아가게 되면은 내가 그 안에 있고 그가 내 안에 있는 상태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우리는 이제 최종적으로 그 사랑이 절대로 깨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우리를 흔들지도 말고 우리를 깨우지도 말아줘 라고 부탁합니다. 살면서 누구나 달콤한 꿈이나 이제 기분 좋은 꿈들을 꿔본 경험이 있을 거고, 또 그 꿈에서 깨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꿈을 꿀 때 어떻게든 그 꿈을 좀 이어가 보려고 억지로 잠을 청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행복한 상황이 끝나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이처럼 사랑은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또 드러나기를 원하고 연합하기를 소원하고 또 영원히 깨지지 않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사랑이 가진 속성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겁니다. 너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길 원하고 또 연합했고 그리고 그 사랑이 절대 깨지지 않길 바라고 있느냐? 너는 하나님에 대한 너의 사랑이 온 천하에 드러나기를 바라고 있느냐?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그 사랑이 깨지지 않길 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연합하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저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것을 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안타깝게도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거는 내가 원한다고 해서 결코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에서 나는 깨지고 싶지 않는데 내가 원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 영원한 사랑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이 막대한 힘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죠. 뭔가요? 죽음이라는 힘입니다. 죽음. 죽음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의 이제 배경에서도 그렇고, 뭐 고대 사회에서도 그렇고, 중세 시대에도 그렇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힘 중에 어떤 힘도 죽음보다 강력한 힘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열정적으로 움직이는 매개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온 힘을 다해 달려나가는 그러한 매개체라고 할지라도 죽음이라는 이 권능 앞에서는 모두 평등하게 멈춰버리고 모두 평등하게 그 힘을 소실하게 됩니다. 그만큼 죽음의 위력은 절대적입니다. 또한 누구도 이 죽음과 결코 협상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없을 정도로 절대적이라는 거죠. 이 죽음은 자신이 원하는 때 언제나 원하는 사람을 낚아채서 데려갑니다. 어쩌면 죽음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힘을 나타내는 상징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인 역시 사랑이 마치 죽음과도 같이 강하다, 내 사랑은 죽음과도 같이 강하다라고 말하고 있죠. 내 사랑은 이 세상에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사랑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자신의 사랑의 척도를 표현할 때 죽음에 빗대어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결혼식에서 고전적으로 등장하는 이제 문구가 이런 거죠. 죽음이 두 사람을 갈라놓을 때까지는 이 뭐 결혼이 유지될 겁니다. 뭐 이 사랑이 유지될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또 누군가가 이제 와서 물어봅니다. 하, 자기는 나를 얼마나 사랑해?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죠. 죽을 만큼 사랑해, 나는 너를. 난 널 죽을 정도로 사랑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노래에도 뭐 죽도록 사랑한다 이런 노래들이 많이 있죠. 사람들은 죽어본 적도 없으면서 마치 이 죽음의 힘이 어떤 것인지 아는 것처럼 이 죽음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또 죽음에 대한 힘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또 힘있게 말합니다. 아마도 스스로 생각하기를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이고 내가 줄 수 있는 최고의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만약에 이 사랑이 정말 죽음과도 같은 것이다 라면은 그 사랑은 결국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은 결국 힘을 다해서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분명하게 멈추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끝이 있는 사랑이라는 것이고 그 사랑은 결국엔 종착역이 있는 그러한 사랑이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사랑은 어떤 거였나요? 아까 함께 나눴던 원하는 사랑은 깨지 않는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 계속 지속될 수 있는 사랑. 우리가 원하는 사랑은 이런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사랑이 끝나지 않고 멈추지 않고 계속 갈 수 있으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면 됩니다, 여러분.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면 되는 거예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랑이면 되는 겁니다. 죽음을 이긴 사랑, 결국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 때문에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까? 정답은 간단하죠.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죄를 사하고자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의 죄를 사하셨습니까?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너를 죄 없는 존재로 만들어야겠다 라고 하신 거예요. 제가 처음에 사랑하게 되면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가 이제 드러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이 여인은 분명히 자신의 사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내 사랑이 드러나기를 원한다. 당신이 내 오라비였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면서 드러나기를 원해요. 그렇다면 남자는 어떤가요? 이 사랑하는 임은 어땠습니까? 그는 자신의 사랑이 드러나지 않기를 원했을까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이 여인이 자신의 사랑이 드러나기를 원하기 이전에, 나의 사랑이 드러났으면 좋겠다라고 이 여인이 말하기 이전에 이 사랑하는 임이 그 사랑을 모든 이들 앞에서 이미 나타냈습니다. 이미 이 사랑하는 임, 이 남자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 여인을 사랑한다라는 것을 드러냈다라는 거죠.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느냐? 이 여인을 부르는 모습 속에서 우린 그걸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의 이제 이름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성경에서는 이 여인을 부르는 칭호가 명확하게 호칭이 있습니다. 바로 술람미 여인이라고 부르죠. 술람미 여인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 술람미 여인이라는 호칭은 이제 아가서 육 장 십삼 절에서만 유일하게 나오는 호칭인데 다른 어디에서도 나오지 않는데, 그럼 이 술람미 여인이라는 뜻이 무엇이냐? 이거는 이제 슐라미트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솔로몬의 여성형 명사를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게 뜻이 뭐냐? 솔로몬의 여자, 솔로몬의 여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술람미 여인이라는 호칭을 누가 불러줬느냐? 이 사랑하는 임이 이 여인에게 술람미 여인아 이렇게 불러준 거 아니고요. 이 여인이 본인에게 직접 아, 나는 술람미 여인이야 라고 부른 거 아닙니다. 이 술람미 여인을 누가 불러줬느냐? 그 주변에 있던 다른 친구들, 다른 여인들이 이 여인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술람미 여인아 라고 불러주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저 여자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솔로몬의 여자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저 여자가 솔로몬의 여자다라는 걸. 이미 이 여인은 솔로몬에게 공개적인 사랑을 받았다라는 거죠. 여자가 먼저 이것을 드러내고 싶어 하기 이전에 이미 사랑하는 임께서 그것을 드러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존재하기 이전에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존재하기 이전에 이미 우리를 택하시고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비록 우리는 그분의 사랑, 그분을 사랑하지 않고 그분의 사랑에 저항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드러내고자 하셨습니다. 그 드러난 사랑이 무엇입니까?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드러나신 사랑, 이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으로 온 천하에 드러나게 된 그러한 사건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확실하게 증명했다 이겁니다. 확실하게 증명했다. 분명하게 나타냈다 이겁니다. 무엇을 확실하게 나타냈습니까? 우리에 대한 사랑을 어떻게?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실하게 나타낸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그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음마저 이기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믿으십니까? 만약, 만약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없다면은, 그분이 죽고 부활하지 않으셨다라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에 대해서 해줄 수 있는 충고는 그만둬 라는 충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나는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말한다면, 야, 하지마. 사랑할 거 못돼. 그거 끝이 있는 거야. 어차피 다 죽어. 그리고 그 사랑 어차피 끝나게 돼 있어. 이러한 충고밖에 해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사랑을 멀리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사랑을 가깝게 하고 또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어째서입니까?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리고 이어서 십오 절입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자, 여기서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은 죄인된 우리를 말하죠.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를 사망의 종노릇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하나님과의 사랑에서 깨지 않고 영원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오늘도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 나를 먼저 사랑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절대 변치 않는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또 그 사랑이 우리를 감싸며 그 안에서 영원히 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